수리를 완성한 것 같아. 오, 내 차가 웅덩이에다가 빠졌어. 트랙터를 이용해서 당겨볼게. 안 되겠어. 한 번 더 해보자. 아싸, 잘 되겠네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빠, 아빠야. 아빠. 나 새로운 자동차를 갖고 싶어. 새로운 차랑 새로운 집이야. 우리가 도움이 필요해.
Yeah!
안녕? 안녕. 우리가 네 도움이 필요해. 지금 갈게. 나는 자동차가 필요해. 오케이. 와. 어떡해? 죄송합니다.
응?
난 새로운 집이 필요해. 오케이. 까꿍. 도움이 필요하니? 그래? 자, 기다려.
어디로 던지는지 좀 봐. 어? 생각났어. 공격하자. 안 되겠어. 뿌리야. 예.
Senya, 나 너를 기다리고 있어. 빨리 와.
오케이.
아, 여기까지구나. 이거 수리를 해야겠어. 이 바퀴가 안 맞아. 아니, 저거 아니야. 아, 이게 딱 필요한 것이야.
Mm? Mm? Hmm. Yes.
이게 바로 내 새로운 집이다.
나 이 집을 잘해서 그래서 내 거야. 내가 이 집에서 살았고 계속 살 거야. 내 집이다. 내 집이야. 내 집이야. 내 집이라고 노크하지 마. 내 거. 이거 내 집이라고. 세일이야, 어서 오세요. 사세요.
음? Hey. Yeah.
돈 얼마야? 2불이야. 하나, 둘.
음?
꼬꼬. 오, 안 돼. 어떡해? 나는 창문이 있거든? 나도 창문이 있거든?
조용히 해. 오늘 스켈톤이 생일이야. 선물을 사야겠어. 출발! 자, 뭘 살까? 와, 경찰차를 사야겠어. 케이크까지 사야겠지? 고마워. 스켈레톤이야, 스켈레톤이야. 생일 축하합니다.
Yeah!
와.
Ready to respond at a moment's notice.
안녕. 아빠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궁금해.
And when the time comes, they are the first to move toward the sounds of tyranny, injustice.
아빠, 너 지금 뭘 보고 있어?
They are forged in the crucible of training.
와, 군인들 대해서 영화네. 군인들이 너무 멋지대. 나도 군인이 되고 싶어.
Винни? Кристофер Робин.
어? 나 차버렸네? 아, 그래도 계속 졸려.
Senya, 너 왜 이렇게 시끄러워?
나 영화 본 사람처럼 되고 싶어. 엄마와 아빠를 같이 가게 해줄게. 근데 내일.
그래? 마음대로 해.
Тигруля! Хрюник! Мой план сработал.
알겠어.
뭘 알겠다고?
아, 저기 Senya가.
근육을 키울 시간이 왔어.
Yeah!
이것을 조립을 하기 위해서 똑똑해졌어야 돼.
Uh-oh.
조립을 할 시간이 왔어. 여보, 마당에 써있는 지프가 어떻게 여기 있지? 지프? 무슨 지프야? 바로 여기 있는데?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좀 자야겠어. 군인이 된 곳이 너무 좋아. 아침에 빨리 왔으면 좋겠어. 엄마하고 아빠에게 보여줘야지. 일어나! 이게 무슨 일이야, Senya? 지금 몇 시야? 조용! 군인들 옷 입어라. 딱 30초 있어. 시간이 스타트!
Senya야, 나 거의 다 준비되는데? 아, 역시 여자답게. 군인, 일단 근육을 키워. 운동할 준비해라. 이렇게 안 되네. 한 바퀴 더 해. 너 왜 앉아있어? 나 오늘은 관리센터에서 당직 근무하고 있어. 이렇게 해도 됐었어? 군인, 여기 와라. 군인, 이 물품들을 이용해서 뭘 만들 수 있어? 잘 모르겠네. 넌 몰라도 돼. 일단 쪽쪽 해줬어야 돼. 이게 어떻게 됐는지 이제 알아. 와, 순수를 괜찮네? 지혜가님, 본인이 더 잘할 수가 없겠지. 조용해. 당직 근무원, 난 할 수 있을까? 당연히 아들, 너 다 할 수 있어. 와, Senya, 너 진짜 전문가야. 지금부터 훈련이 시작해. 도망가. Senya, 안 하는 게 어때? 해야 돼, 해야 돼. 난 도망갈 시간이 왔네.
못 봤으면 좋겠어. 못 봤으면 좋겠어. 후, 도망간 것 같아.